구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로마서 육 장 죄책감과 유혹에서 벗어나는 확실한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바울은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게 있느냐? 그리고 아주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이 절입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다시는 죄를 전혀 짓지 않는 완벽한 존재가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의 유혹을 느끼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죽었다는 것은 지배권의 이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죄는 더 이상 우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죽은 대상에게 다시 돌아가 종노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새로운 신분에 대한 모독이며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헛되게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하여 죽을 수 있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바울은 이 신비한 연합을 세례를 통해 설명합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초대교회에서 세례는 자신의 옛삶을 완전히 청산하고 그리스도께 목숨을 건다는 공식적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세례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에 동참합니다. 물속에 온몸이 잠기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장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옛사람, 죄의 종노릇 하던 자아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무덤에 장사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가 아니라 부활의 종교입니다. 물에서 다시 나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 절 하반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도 연합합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새 생명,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울은 먼저 우리의 새로운 신분을 확실히 믿고 여기라고 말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신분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구체적인 행동이 따라와야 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첫째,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둘째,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의 몸은 치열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죄는 끊임없이 우리 몸의 연약한 부분을 통해 들어와 다시 왕노릇 하려 합니다. 우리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사용하려고 유혹합니다. 우리의 눈으로 음란한 것을 보게 하고 비교의식을 갖게 합니다. 우리의 입으로 남을 비방하게 하며 불평을 쏟아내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명령에 복종할 의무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말씀을 보고 우리의 귀로 낙심한 자의 신음을 듣고 위로하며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살리는 칭찬과 격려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로 이웃을 섬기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율법은 우리에게 하라 하지 말라 요구할 뿐 죄를 이길 힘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은혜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세 번째, 새로운 주인, 새로운 열매. 바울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오해를 차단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죄에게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의의 종이 됩니다. 우리는 본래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때는 불법을 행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목표는 거룩함에 이르는 것입니다. 죄의 종으로 살았던 때를 돌아보면 그때 맺었던 열매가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쾌락의 끝은 허무하고 교만의 끝은 수치이며 거짓의 끝은 불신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종착역은 바로 사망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의 열매를 맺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같은 성령의 열매들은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로마서 전체의 핵심 구절 중 하나인 이십삼 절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면 그 대가로 죽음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정당한 결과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영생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삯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은사, 즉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매일 아침 나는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임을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두 번째, 이번 한 주 나의 입술을 불평이 아닌 감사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립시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호세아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